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Technical support was called again when the operation came to a 밑줄 due to the same mechanical problem. 자, 번역해 보겠습니다. 어, 똑같은 기계적 문제 때문에, 자, 작동이 기계 작동이겠죠? 자, 밑줄 되었을 때, 어, 다시 기술 지원을 불렀다. 자, 그래서 선지를 봤더니요. 어, conclusion 결론, departure 출발, halt 중지, target 목표, 목표 대상물. 여러분, 저희 학생은요, 굉장히 지금, 얘는 지금 선지를 보는 순간에 바로 답을 띵요 하고 고른 거예요. 자, 뭐냐면요, come to a conclusion. 결론을 내다 필에 딱 꽂혀가지고요, 답을 얘로 그냥 해석도 안 해보고 그냥 답을 생각한 거예요. 근데 답이 아니었겠죠? 제가 오답을 했었으니까요. 자, 얘는요, 지금 결론을 내자는 거 문맥이 전혀 안 맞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기계 잘 굴러가야 되는데 기계에 문제가 생겼죠? 그럼 기계 당연히 작동이 안 되겠죠? 안 된다는 기계 멈췄다는 겁니다. 멈췄다는 거 어디 있어요? C번에 있습니다.